사랑하는 유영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을 시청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수로보니게 여인의 귀신 들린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사역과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고쳐주시는 치유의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낮추시고 감추시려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누구보다도 대환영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갈릴리를 떠난 이유 중에 하나도 대중의 환호를 좋아하지 않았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와 시돈 지경으로 가셨는데 그곳에서는 그가 예수님이 거의 알려지지 않았던 장소였습니다. 예수님은 그곳에서 한 집으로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고 하셨으나 모든 사람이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또 알려지지 않았던 그 사건 중에 하나가, 사실 중에 하나가 그 이스라엘 족속에서 드러냈던 것처럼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시고 그 지방 사람들은, 이방인들은 예수님의 소문을 많이 듣고 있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드러내지 않으시려는 그 겸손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예수님을 찾아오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분의 긍휼과 인자를 그 땅 가운데 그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등장하는 헬라인이며 수로보니게 족속의 여인이 등장합니다. 그 여인은 고통과 근심 속에 빠져 있었고 그 가련한 여인이 예수님께 와서 간청하였습니다. 그 여인은 이방인 헬라인으로서 하나님의 약속의 그 언약들에 대하여 속하여 있던, 속하여 있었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 여자에게는 어린 딸이 하나 있었는데 그 딸이 바로 귀신 들렸던 상태였습니다.
그녀의 간청은 매우 간절했습니다. 그리고 절실했습니다. 그리고 끈질기게 애원하였습니다. 그 여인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와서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 모습을 본 예수님은 그 불쌍한 여인이, 그 불쌍한 영혼이 예수님의 발 앞에 무릎 꿇고 간청할 때 그 간청을 듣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의 간청은 매주, 매우 특별했습니다. 그 여인은 그, 그 원하는 바를, 그 애절함을 예수님께 간절함으로 애원하였습니다. 그 여인은 예수님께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주기를 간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간구를 예수님이 지금 듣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 애절한 간청에 예수님의 대답은 의외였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라고 이십칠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기회가 됐는 대로, 기회가 닿는 대로 유대인을 위해서 유대인에게 모든 기적을 행할 것이며 유대인에게 주려고 했던 그 하나님의 계획을 유대인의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 주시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비교하여서 이방인들을 개들같이 표현하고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대 이방인들, 이스라엘 백성의 주위에 있었던 이방인들은 역사적으로 예수님의 그 기적 가운데 행하실 그 땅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매우 괴롭힌 족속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방인들은 어, 곳곳으로 때때로 이스라엘 민족을 매우 어렵게 하는 족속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때때로 간절하게 외치는 자의 그 신앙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신앙을 어쩔 때는 시험하시고 그 신앙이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라는 그 말씀 속에서는 이방인에 대한 자비도 남겨두셨다는 그 말씀이 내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나눠줄 때가 멀지 않았음을 또한 암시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 이방인들은 예수님의 복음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는 식상하기 시작하였으며 일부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지 원치 않아서 예수님이 그 지방에서 떠나기를 바랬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를 천시하기 시작하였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 나머지 남긴 음식은 이방인들을 위해서 준비된 잔치의 음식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에 대해서 여자는 대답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대답은 그 여인이 바라던 그 대답과 반대되었지만 그 여인은 그것으로 멈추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을 좋은 방향으로 이해하고 유도하고 또 자신에게 유익하도록 다시 한번 간청하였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비추어 그 여인은 다음과 같이 말하였을 것입니다. 주여, 자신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단 것이 맞습니다. 그 말씀이 옳습니다. 그러나 개들에게도 빵 부스러기조차 거절되지는 않으니 오히려 그들에게 한 장소가 허락되어서 언제든지 그 남겨진 빵 부스러기를 먹을 수 있도록 허락하지 않습니까? 제가 구하는 것은 빵 덩, 빵 덩어리가 아니라 그리고 빵 조각도 아니고 거기서 떨어진 부스러기이오니 그, 그 부스러기조차 제게 거절하지 마옵소서라는 간청이었을 것입니다. 이 여자의 말은 그 여자가 들은 대로 유대인들을 위한 그 예수님의 병고침은 풍성하였고 그들에게 비하면 이 여자가 원하는 바는 아주 부스러기 같은 아주 작은 것이기 때문에 주님, 이 간청을 제발 들어주시옵소서라는 간절함이었습니다. 아마도 이 여는, 이 여인은 예수님이 최근에 오천 명을 동시에 먹였다는 소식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베푸는 예수님 그리스도의 그 은혜는 유대인들에게는 풍성하였기 때문에 내가 오늘 구하는 이 구함은 아주 작은 것이니 제발 들어주시옵소서라는 그 애절한 간청을 예수님께 찾아 간청하였습니다.
이 말을 들은 예수님은 그 여자의 간청을 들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라고 이십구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실로 비추어 우리가 약한 마음으로 의심하지 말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이 올 때까지 기도하도록 우리를 격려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을 하였으니라는 이 말 속에 이 여자의 간절한 그 기도가 입에서 떨어지자마자 주님은 응답하기 시작하셨고 역사하고 계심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간절한 기도에 대한 즉각적인 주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후, 이후 이 여인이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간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권세는 멀리 떨어져 계시면서도 사단의 권세를 능히 정복할 수 있는 능력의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한 장소에 오래 머무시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가 헬라 여인의 딸의 그 귀신을 내어 쫓으신 후에 예수님은 그곳에서 해야 할 일을 모두 하셨으므로 갈릴리 호수로 다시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갈릴리 호수로 곧장 돌아가지 않으시고 데가볼리 지경을 통과하셨을 때 그곳은 요단강과 접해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이어서 나오는 병자의 상태는 매우 애처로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귀 먹고 말 못하는 자를 예수님께 데리고 왔습니다. 그는 전혀 대화를 나눌 수 없었기 때문에 그는 대화를 통해서 나누는 그 기쁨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다른 사람이 하는 말을 듣는 일이나 자신이 해야 할 생각을 자신이 생각하는 그 생각하는 바를 표현할 수 없었기 때문에 매우 답답하였을 것입니다. 이 불쌍한 사람을 예수님께 데려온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에게 안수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말씀을 비추어 보면 그들은 예수님께 치료를 구하지는 않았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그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예수님의 뜻대로, 주님의 뜻대로 그에게 능력을 보여주실 것을 그들은 원했던 것이었습니다. 전적으로 주님 안에 의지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병고침은 매우 엄숙하였고 전례가 없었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물 위를 떠났습니다. 보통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실 때는 공개적으로 나타내셨는데 오늘 경우는 예수님께서 은밀히 행하셨습니다. 주님은 자신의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으시고 그리고 손가락에 침을 뱉아 그의 혀에 손을 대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은 하늘을 우러러 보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런 동작을 통해서 그가 뜻했던, 그가 뜻, 뜻하셨던 것이 병고침뿐만 아니라 이 능력이 하나님의 권능에 의해 병 고치는 능력임을 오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은 그가 말은 못하였으나 눈으로 볼 수 있었던 그 모습을 통하여서 그 구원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을 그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기적을 행하심에서 예수님은 탄식하셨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탄식은 예수님이 그 사역에 어려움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의 비참한, 비참한 모습, 비참한 모습을 보시고 그 긍휼과 불쌍함의 그 마음이 너무나 애절했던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오늘 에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열리라라는 뜻입니다. 이 열리라라는 그 말씀을 통해서 그 병든 자가 귀와 입이 모두 열리는 놀라운 기적이 오늘 현장에서 일어났습니다. 그의 귀가 열리고 입술이 열려서 그는 자유로이 듣고 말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듣고 말할 수 있었던 그 순간에 곁에 있던 권능의 능력의 예수님을 지금 체험하고 있습니다. 오늘 병고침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권세에 대해서 구약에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삼십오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보면 그때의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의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라고 예언됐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복음에 대해서 예수님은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열어주셨습니다. 또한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도록 귀를 열어주시고 또한 기도와 찬양을 드릴 수 있도록 입을 열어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육체에 새 힘을 주시는 그 예수님의 그 하나님의 권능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함으로 하루를 살며 또 마음을 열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여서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을 기뻐하는 찬양의 제사를 드리는 찬양의 예배를 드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